이천십 년 유월 십칠일 새벽 부산의 한 병원 응급실로 한 여성이 다급하게 들어옵니다. 함께 술을 마시던 사십 대 여성이 갑자기 가슴이 아프다고 말해서 차로 데려오던 중 의식이 없어졌다는 겁니다. 자신은 아는 동생이라며 언니가 평소 심장질환이 있었다고도 덧붙입니다. 실려온 여성 손모 씨, 손과 발은 이미 시퍼렇게 변해 있었습니다. 사망 원인은 급성 심근경색으로 추정됐고 시신은 다음날 화장됐습니다. 유골은 부산 앞바다에 뿌려집니다. 얼마 뒤 아는 동생이라는 여성은 죽은 여성 손모 씨, 손 씨의 보험금을 받기 위해 보험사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보험가입 신청서와 보험금 청구 신청서의 필체가 똑같았습니다. 보험사 직원의 신고로 여성은 경찰에 체포됩니다. 단순한 보험 사기처럼 보이지만 하나둘씩 기막힌 반전이 드러납니다. 아는 동생이라고 주장한 여성은 서류상 숨진 것으로 돼 있는 손 씨 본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죽은 여성, 숨진 여성은 취업을 미끼로 데려온 노숙인이었습니다. 수십억 원대의 보험금을 노린 살인 혐의로 법정에 선 손 씨. 문제는 살인의 혐 증거인 시신이 없다는 겁니다. 손 씨는 결백을 주장했는데요. 과연 재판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오늘 사건 엑스파일에서는 시신 없는 살인 사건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지금 홍 기자가 소개한 이 사건, 이른바 부산 시신 없는 살인 사건이라는 이런 뭐 이름으로 많이 이렇게 언급이 되고 있더라고요. 십, 십여 년 전 일어났던 사건이라는데 저도 이제 찾아봤더니 아, 그때 그거였구나라는 생각이 들, 어, 나더라고요, 기억이. 그러니까 보험금을 타내기 위해서 자신이 죽은 것처럼 위장하고 어, 노숙자의 시신을 불태워서 완전 범죄를 꿈꿨던 건데, 아니, 그러니까 도대체 이, 이 사건을 저지른 사람 도대체 어떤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그 전까지 좀 생활고에 시달리는 사람으로 추정이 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요. 뭐 영어 학원도 했고 그리고 중간에 어떤 커피숍도 했습니다. 그랬는데 운영이 잘 되지는 않았나 봅니다.
음.
그리고 중간중간 돈을 벌기 위해서 여러 사기 범죄를 저지르다가 뭐 입건되거나 경찰 조사를 계속해서 받고 있었고 이때쯤 이천십 년 유월쯤에 이르러서는 뚜렷한 직업이나 소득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피보험자로 그리고 어머니를 수익자로 해서 보험 계약을 맺기 시작했습니다. 사망보험금을 전부 받을 수 있게 하고 한다면 여러 보험회사에 계약했기 때문에 이십사억 원 정도 탈 수 있는 보험금 그런 계약을 전부 맺어놨고요. 그 외에도 좀 특이한 정황들이 드러납니다. 이 여성이 그 이천십 년 유월 전까지 노숙인 여성을 물색합니다. 이 여성은 분명히 어린이집을 운영한 적도 없고 하고 있지도 않았는데 어린이집을 운영한다면서 여성 노숙인들이 들어가는 어떤 카페, 인터넷 카페에 가입해서 노숙인을 찾고 있다. 같이 일을 해볼 사람, 어린이집에서 일할 사람을 찾는다. 이렇게 글을 남겼고 한편으로는 인터넷 검색창에 독극물들, 여러 독극물이나 살인 방법들을 검색하는 그러니까 노숙인을 물색해서 살인했을 정황이 분명히 보이는 인터넷 검색 결과들이 여러 가지 드러났고요. 그리고 유월에 한 여성을 만납니다. 오월 말부터 연락이 된 사람인데 이 노숙인이 연락하는 가족과 지인이 전혀 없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유월 십육일에 데려갔어요. 부산으로 가자. 대구에 있는 여성을 데려갔는데 다음 날 숨진 채 발견됐고 이 여성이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인 범행의 증거들이 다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 기자 딱 지금 뭐 들어봐도 어, 가족과 연락이 닿지 않는 노숙인을 딱 골라가지고 갔다. 이거 뭐 딱 이제 일단 각이 나온단 말이죠, 여기까지.
일단 뭐 그 유튜브 댓글창에 알로에라는 분이 뭐 이 사건에 대해서 조금 아시는 게 있는지 이런저런 이야기를 막 올려주고 계신데 저는 일단 이 수사기관에서 확인한 범죄 사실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어, 이 피고인 같은 경우에는 어, 자신이 어, 홍 기자가 설명한 것처럼 어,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서 일하면 내가 월급을 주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유혹을 했습니다. 어, 노숙 생활을 하고 있는데 백여만 원을 준다고 하니까 선뜻 하겠다라고 이제 받아들인 건데요. 이 수사기관이 확인한 바에 따르면은 부산으로 데려가서 불상의 장소에서 불상의 방법으로 살해를 했다고 이제 판단을 했습니다.
음.
이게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살해했는지는 이제 수사기관에서도 파악할 수 없었던 거죠. 그리고 어, 이 피해자가 숨지자 인근 병원으로 옮긴 뒤에 의사가 사망자 인적사항을 묻자 자신의 인적사항을 댔습니다.
음.
마치 자신이 숨진 것처럼요. 그러면서 이제 본인이 있으니까 본인은 이 숨진 사람의 친한 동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고요. 그 이후로 이제 자신의 어머니를 불러서 어, 내 딸이 죽었다라는 식으로 이제 연기를 하도록 이제 부탁을 했고요. 그리고 담당 의사로부터 급성 심근경색 추정으로 정리된 이 시체 검안서와 사망 진단서를 받아낸 뒤에 이 피해자 시신을 화장하고 그 유해를 이제 바다에 뿌린 상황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살인의 직접적인 증거가 될 수 있는 시신이 사라진 상황이었습니다.
참. 아니 그러면 이 가해자, 어, 그러니까 노숙인을 픽업했던 이 가해자, 뭐, 그때 뭐, 뭐라고 해명을 했어요?
그 당시 해명이 좀 여러 번 나왔는데 사실 대체로 진술을 번복했고요.
어,
확실한 일관된 주장이 있었습니다. 좀 술이 모자라서 같이 밤새 술을 마셨는데 술이 모자라서 마트에 다녀왔더니 이 여성이 갑자기 상태가 좋지 않아서 병원으로 옮겼다.
어,
그러니까 자기가 살인한 것이 아니라 이 여성을 병원으로 옮겼는데 병원에서 숨졌다.
음,
이런 주장을 펼쳤고요. 그 외에도 인적사항을 전혀 몰라서 자신의 인적사항을 댔다거나 혹은 독극물을 검색한 적도 없고 뭐 인터넷 카페에서 어떤 살인 방법을 검색한 적 없다 했는데 나중에 진술을 번복했습니다. 실제로 검색한 결과가 다 나와서 말이죠. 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나중에 그 형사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자신이 그 당시에도 어떤 다른 사기 혐의로 입건돼 조사를 받고 있었거든요.
음, 음,
이런 것도 해결하고 또 자신이 죽은 걸로 하면 보험금이 많이 나오니까 순간 그 이 상황을 이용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급작스러운 죽음을 앞둔 상황이었지만 자신이 여기서 자신의 인적사항을 대야겠다.
음.
갑자기 떠올라서 했다. 이런 취지로도 진술을 했어요.
그러니까 살해는 하지 않았다. 살해는 하지 않았지만 잠깐 그런 생각을 했었다.
그렇습니다. 숨진 여성을 그렇습니다. 숨진 여성을 옮기면서 순간 이걸 이용해야지 내가 돈도 다시 벌고 범죄 혐의도 벗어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범행을 기획했다. 하지만 살인은 안 했다. 이런 주장을 펼쳤습니다.
자, 그렇게 홍 기자가 설명한 것처럼 완전 범죄를 꿈꿨지만 결국 이게 들통이 났다는 거 아닙니까?
저 본인이 사망한 것으로 만든 거잖아요.
음.
그죠? 그리고 본인 사망 신고는 어머니를 통해서 했습니다. 그럼 이제 본인이 사망했으니까 보험금을 받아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첫 번째 이제 우체국에 이제 가입되어 있는 보험을 통해서 육백만 원까지 잘 받았어요.
예, 예.
그 다음에 보험사에 가서 이제 본인이 아닌 척하고 써야 되잖아요.
아.
그죠?
예, 예.
어, 일단 어머니가 피보험자로 돼 있고, 아, 그러니까 어머니가 보험 수익자로 돼 있으니까.
음.
근데 이제 보험사 입장에서 이, 이 사람이 사망하기 삼 개월 전에 보험이 가입된 것도 좀 이상했어요.
음.
아무래도 사망 직전에 생명보험을 든다는 건 좀 이상하잖아요.
그럼요.
근데 여기서 이제 결정적인 게 나옵니다. 보험을 들 때 일단 보험 가입 신청서라는 걸 쓰죠.
예.
근데 보험 가입 신청서에 쓴 이 필체하고 보험금 청구한 필체가 똑같으면 어떻게 되나요?
아하.
그럼 이 동일인일 가능성이 높은 거잖아요.
그렇죠.
어, 좀 이상하다. 그리고 펜을 쓰고 나서 막 자꾸 닦아요, 이 사람이. 그래서 거기 신고해서 경찰에게 붙잡히게 된 겁니다.
아, 이 보험회사에서도 약간 워낙 이 보험 사기가 많다 보니까 약간의 그런 식의 뭐 필체를 좀 눈여겨본다든지 그런 교육은 좀 받나 보네요. 자, 교수님, 그런데 말이죠. 상당히 대담합니다. 보통 뭐 이렇게 여성, 야, 여성들이 여성을 살해한다. 자, 더군다나 이제 저는 이 사건을 보면서 가장 좀 소름 끼쳤던 것이 시신을 화장을 해버린다. 바로 다음 날. 어떻게 보면 가장 결정적인 증거를 없애버리는 건데 이, 이 범행 심리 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이건 뭐 전형적으로 제가 볼 때는 사이코패스 범죄인데요. 우리가 사이코패스 범죄라고 하면 굉장히 범행 동기가 뭐 묻지마 무동기 뭐 기괴하고 막 이렇게만 생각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 그렇죠, 그렇죠.
근데 사실 실제 일어나는 사이코패스 범죄들의 대다수는요, 경제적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사람의 목숨을 도구로 쓰는 범죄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제 범죄에 어, 이런 유형의 타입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일 심은 어떻게 판단했습니까?
일 심에서는 살인 혐의 유죄로 판단했습니다. 무기징역이 선고됐는데요. 사인이 분명하지는 않았어요. 정확히 무엇으로 숨졌다라고 나오지 않았고, 그렇습니다.
시신이 없으니까.
시신이 없어서 다시 확인할 길도 없었고 심지어 당시 직접 증거도 없었잖아요.
음.
그렇지만 자연사했거나 자살했을 가능성은 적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피고인은 피해자가 숨질 때 곁에 있었던 유일한 사람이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피고인이 범죄를 저질렀을 가능성이 충분하다. 이렇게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진술을 번복한 피고인의 해명, 입장은 전부 신빙성이 없다고 봤고 결론적으로는 범죄 혐의가 인정된다고 판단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반전. 항소심에서는 어떻게 됐습니까?
항소심은 좀 더 엄격하게 봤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번 사건 같은 경우에는 증거에 따라 유죄면은 강한 형량이 나올 텐데 유죄냐 무죄냐가 중요한 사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합리적인 의심이 없을 정도로 증거가 충분해야 되는데 항소심 재판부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고 봤습니다. 만에 하나 혹여나 이 사람이 범인이 아닐 가능성도 없지 않기 때문에 일단 무죄를 선고했던 건데요.
음.
다만 이 사기와 시체 은닉죄는 어, 유무죄를 확실한 겁니다. 이거는 분명히 자신도 했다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유죄로만 판단했고요. 징역 오 년을 선고했습니다. 다만 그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살인의 증거가 없는 이상 살인 혐의를 인정할 수 없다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만 무죄로 선고를 했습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또 반전. 대법원에선 다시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살인죄에서 가장 중요한 증거는 피해자의 사체입니다. 그죠?
음.
사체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나머지 증거들을 기초로 해서 이 살인죄가 인정되느냐 안 되느냐 판단해야 되는데 굉장히 어려워요.
예.
근데 대법원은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했습니다. 그 이유 첫 번째, 살인의 동기가 너무 명백하다는 거예요.
음.
일단 이 사람이 어, 일단 피해자가 사망의 삼 개월 전부터 거액의 보험 가입하기 시작했습니다. 본인이 그 당시에 특별한 직업도 없었는데 말이죠. 그러니까 이 보험금을 타내기 위해서 누군가를 살해해야 한다는 거, 나는 바꿔치기 한다는 확실한 범행 동기가 있었다는 거고, 그 당시에 독극물 살인 방법 어, 이런 것들을 검색하고 또 실제로 본인이 독극물을 소지했고 이제 화장 전에 이 피해자의 상태도 그 독극물을 예를 들어서 흡입했거나 한 경우에 어, 나오는 증세하고도 유사했다는 거예요.
음.
그런 걸 다 종합해 본다면 이 정도라면 살인했다라는 게 사체는 없지만 합리적 의심 없이 다 증명됐다고 판단한 거고, 그래서 유죄 취지로 다시 파기환송한 겁니다.
음. 자, 아무튼 뭐 이후에 이 재상고심에서 또 상고를 기각하고 이, 이 원심 무기징역 이게 확정이 됐다는 건데, 자, 교수님, 이 고유정 사건도 시신이 없었어요. 어, 근데 진짜 실제 이렇게 많은 사건 접하시면서 이런 경우를 접하시게 되면 되게 난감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나 지금 이 사안이나 고유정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사망한 것이 확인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시신 없는 살인 사건이라고 하면 우리가 시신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사망했는지도 모르는 사건들이 훨씬 더 굉장히 문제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고요.
음. 아, 그렇군요.
사실 이거는 어떤 뭐 응급실 또 뭐 사망한 사실 확인, 뭐 화장을 했다라는 이런 것들이 확연하게 드러나 있기 때문에 일단 그런 것들로 이제 처벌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요.